네, DC팬 이제 속도 제어기, 또 이제 타이머 제어기, 도어 락도 제어가 됩니다. 그래서 한번 꺼보겠습니다. 네, 꺼지게 되고 키면 켜지게 됩니다. 네, 이렇게 끌 수 있고 또 타이머도 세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분 단위로 되어 있고 최소 10분으로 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킬 수도 있습니다. 전체 이렇게 끌 수도 있고 도어 락 같은 경우에는 네, 이렇게 킬 수도 있습니다. 하면 알람이라든지 또 램프가 이렇게 켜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또 이제 속도 제어도 보시면 이게 1단인데 2단, 3단, 4단, 네, 5단 이렇게 제어를 할 수 있습니다. 속도 제어도 가능하죠. 이상입니다.